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러닝레터 배우러와 구십육 호입니다. 저는 오늘도 배달꾼 조영호 관장입니다. 이번의 주제는 가장 교육적이지 않은 동화를 쓴 가장 유명한 동화 작가, 동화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말괄량이 삐삐를 아시지요? 말괄량이 삐삐. 예, 책을 읽으신 분도 계실 거고 또 티비 드라마를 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스웨덴 작가가 쓴 작품인데요. 원래 제목은 삐삐 롱스타킹입니다. 왜냐하면 삐삐가 스타킹을 긴, 긴 롱스타킹을 신고 다녔기 때문이죠. 음, 이 작품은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출판이 됐는데 드라마가 나오는 것은, 나온 것은 천구백육십구 년, 그리고 한국에 온 것은 천구백칠십구 년입니다. 어, 책도 책이지만 드라마의 파급 효과가 또 크죠. 네, 몇 장면을 좀 보시겠습니다. 삐삐, 말괄량 삐삐는 이렇게 생겼어요. 참, 내, 잉고르 넬슨이라는 이 아역 배우가 연기를 했는데 연기가 참 기가 막혔습니다. 삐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뭐 얼굴에 에, 뭐 점도 많고요. 그 다음에 생긴 것도 좀 그 말괄량이로 생겼죠. 어, 그 아주 장난꾸러기 같이 생겼습니다. 아, 그 머리를 양쪽으로 따가지고 좀 수평으로 세웠고요. 항상, 어, 어, 원숭이 한 마리를 데리고, 어, 다닙니다. 그리고, 그리고 말을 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친구가 혼자서 별장에서 사는데, 음, 말과 함께 그리고 원숭이와 함께 자기로서는 새 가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얘는 정말 힘도 세고 돈도 많고 뭐 이런데, 아, 힘이 요거 차를 들어 올린 걸 보십시오. 뒷바퀴를 들어 올려서 차가 악셀레터를 밟아도 돌 나가지 않게 이렇게 하다가 노니까 그냥 마구 쏜살같이 달리는 <laughs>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아, 이 말도 번쩍 들어 올리는 그런 괴력이 있습니다. 집에 어쨌든 돈도 많아요. 엄마는 하늘나라에 계시고 아빠는 해적이라고 그러는데 믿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어쨌든 돈도 많고 힘도 세고 그런 아이인데 동네 친구들하고는 굉장히 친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을 놀려주고 재밌게 아이들을 친구들을 재밌게 해주고 그런 일을 많이 하고 있죠. 예, 어른들을 놀려준 거 보세요. 어, 애가, 아이가 혼자 사니까 그 어린이집에 보내야 되겠다, 학교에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주민들이 노력하다가 이제 설득이 안 되니까 경찰을 불러서 이 아이를 어떻게 강제로 데려가라 했는데 경찰을 또 따돌리면서 지붕으로 올라가는 그런 장면, 경찰이 내려오지 못하도록 사라, 사다리를 또 번쩍 들어서 어, 다른 데로 옮기는 장면 뭐 이런 것도 있고 별짓을 다 합니다. 이 아이가 영 못됐어요. 어, 거짓말도 하기도 하고 황당무계하게 어른들을 놀래키기도 하고 놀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이들한테는 정말 천사 같은 친구죠. 예. 어, 이 작품을 쓴 사람, 예, 스웨덴 작가 아스트리드 린드그렌입니다. 아스트리드 린드그렌, 천구백칠 년에 태어나셔서 이천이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의 천구백육십 년대 모습인데요. 네, 보이십니까? 육십 년대 모습. 네. 음, 저 어렸을 때부터 글쓰기를 참 좋아했고 글을 좀 잘 썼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열아홉 살에 에, 그 지방의 신문사, 아, 자그마한 신문사의 수습기자로 들어가서 글 쓰는 재주를 이렇게 펼치고 있었는데 어쩌다가 그 신문사 사장하고 어, 관계를 맺어서 임신을 하게 됐어요. 신문사 사장은 물론 결혼을 했었고요. 어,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좀 부도덕한 그런 게 됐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런, 어, 상태에서 동네에서 살 수가 없어서 이제 예, 동네를 떠나게 된 거죠. 떠나게 스톡홀름으로 올라가서, 어, 남들이 볼 수 없는 그런 데로 가서 이제 대도시에서 살게 됐는데 제대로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많이 굶기도 하고 또 이렇게 속기사로서 일을 하기도 하고 또 기자도 좀 해보기도 하고 뭐 그러다가 어떤 에, 자동차 클럽에 들어가서, 어, 일을 하게 됐는데 거기 있는 상사하고 또 눈이 맞아서 결혼했는데 그 상사도 사실은 결혼을 했던 분인데 마침 이 상사는 그래도 이혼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에서 사귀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린드그렌이 된 것입니다. 원래는 아버지 성은 에릭손이었어요. 그래서 아스트리드 에릭손인데 음, 린드그린으로 이제 결혼한 후에 바뀌게 된 것이죠. 어, 그런데 그 새 남편, 새 남편이라기보다는 뭐 결혼을 처음 했습니다만, 에, 이렇게 해서 원래 낳은 아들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 딸을 낳게 됐는데 이 딸이 일곱 살 때 폐렴을 앓았어요. 그런데 엄마 자꾸 얘기를 해달라고 조리니까 엄마가 얘기하는 또 글 쓰는 재주가 있잖아요. 그래서 즉석에서 카렌에게 재미나는 얘기를 들려줬다 그럽니다. 그 얘기가 이제 말괄량이 삐삐 얘기가 된 것이죠. 어, 얘기가 끝이 없었습니다. 엄마를 조를 때마다 가서 엄마가 해주고 해주고, 그래서 친구들이 또 와서 듣고 계속 또 아주머니 얘기 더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하니까 쭉 시리즈로 나갔는데, 음, 몇 년 후에 이걸 책으로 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에 책으로 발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출판사에서 쉽게 발행을 해주지 않았어요. 너무나 얘기가 황당무계했거든요. 아, 또 애들한테 적합치 않다 이런 생각으로 아, 출판을 거절하고 또 미루고 미루다가 급기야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발간이 됐습니다. 근데 발간이 됐는데 참 인기가 아주 좋았어요. 네, 이 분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그 동화 속에 애들을 가르치려는 의도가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아, 뭔가를 교훈을 남긴다든지 직접적으로 도덕적인 얘기를 한다든지 이런 게 없는 거예요. 동화란 것은 애들이 읽기 때문에 애들한테 뭔가 교훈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든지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든지 착하게 살아야 된다든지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말괄량이 삐삐가 어, 그 중구난방 좌충우돌 말괄량이로 사는데 그대로 그것을 묘사를 한 겁니다. 아이들의 심정을 있는 그대로 현실적인 상황에서 묘사를 합니다. 무슨 궁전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천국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현실에서 동네에서 일어난 일, 학교에서 일어난 일을 그대로 쓰는데 순전히 아이들의 시각에서 쓰는 거죠. 아이들의 시각에서 쓰니까 장난기 있게 에, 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없는 것이고 즉흥적으로 또 하는 행동을 묘사할 수 없는 것이죠. 어, 교훈적이라는 게 뭡니까? 아이들을 어른들의 틀 속에 넣겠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고 린드그렌은 생각을 한 것입니다. 아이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서 밖을 봐야지 아이들 밖에서 아이들을 단, 에, 단정하면 안 된다. 구속하면 안 된다. 만약에 아이들이 자기들이 주인공이 됐다고 해서 어른들 보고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하면 어른들이 얼마나 기분 나쁘고 힘들어 하겠느냐. 그것도 마찬가지다. 어른들은 지금 아이들을, 아이들을 제대로 살게 놔두지를 못하고 엉뚱한 틀 속에 가두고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철저하게 아이 입장에서 철저하게 아이 눈으로 세상을 그려야 된다. 이런 얘기죠. 처음에 린드그렌의 작품 몇 점은 교훈적인 요소가 들어 있었다 그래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그런 교훈적인 요소를 싹 빼고 정말 아이들이 해석하는 대로, 지각하는 대로, 느끼는 대로 이렇게 썼다 그러면서 그 외에도 이제 한 삼십여 권의 동화책을 썼는데요. 예. 흔히 린드그렌을 안데르센과 비교하는데요. 안데르센은 참 덴마크 동화작가 아닙니까? 대단한 분이죠. 이분은 제대로 학교도 못 다니면서 이제 글을 어, 쓰게 됐는데, 에, 인어공주 같은 거 한번 보세요. 어, 바닷속에 자는 인어가, 어, 인어가 얼굴은 사람인데, 상체는 사람인데 하체는 에, 물고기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육지에 있는 왕자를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이 왕자하고 키스만 하면은 사람이 될 수 있고 영혼을 얻을 수가 있는데 왕자가 키스를 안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키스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했는데 결국은 뭐냐면 삼백 년 동안 정말 착하게 성실하게 살면은 에, 내가 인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동화의 공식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어, 왕자가 나오고 또 착한 일을 해야 된다 이런 것도 나오고, 어, 이런 것들이 동화의 공식인데 이 공식까지도 깨부수고 깨부수고 어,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아이들의 에, 감정에서 그대로 묘사하는 작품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안데르센은 창작을 한 것이죠. 전래 동화를 쓴 것이 아니고 안데르센은 창작을 했는데 동화도 창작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였고, 또 린드그렌은 창작을 하더라도 새로운 시각으로 창작을 해야 한다는 것을 개척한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티비 시리즈가 나온 이후에 엄청나게 이제 팬레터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스톡홀름의 그 지방의 우체국은 정말 과로에, 과로를 버텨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매일 뭐 몇 박스의 그런 팬레터가 오기 때문에 우체국에서 일한 집배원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했다 그럽니다. 그분이 이천이 년 일월 달에 돌아가실 때까지 모은 팬레터가 칠만 오천 점으로서 잘 보관이 되어 있다고 그러네요. 네. 자, 아, 예, 린드그렌의 말괄량이 삐삐 얘기였고요. 우리가 아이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되는 얘기죠. 당신의 아이는 당신의 아이가 아니다. 당신의 아이는 당신의 아이가 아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갈망하는 삶의 아들, 딸이다. 아이들은 당신을 거쳐왔지만 당신한테서 온 것이 아니다. 비록 당신이 아이들에게, 아이들과 함께 있을지라도 그들이 당신의 소유는 아니다. 레바논 시인, 시인 칼릴 지브란이 이런 시를 썼다고 그럽니다. 당신의 아이는 당신의 아이가 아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갈망하는 삶의 아들, 딸이다. 아이들은 당신을 거쳐왔지만 당신한테서 온 것이 아니다. 비록 당신이 아이들과 함께 있을지라도 그들이 당신의 소유는 아니다. 린드그렌도 이 소설을 읽고 이 시를 읽고 크게 깨우쳤다고 하네요.
린드그렌은 어떤 말을 했을까요? 삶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나는 삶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무엇이 아닌지는 확실히 안다. 돈과 물건을 바둥바둥 긁어 모으는 것. 유명인의 삶을 살며 주간지 가심란에 오르내리는 것. 외로움과 고요, 고요함을 두려워한 나머지 내가 이 세상에서 짧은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한 걸음 물러서서 스스로 묻지 못하는 것. 네, 시사하는 바가 크네요. 여러분, 글로벌 평생학습관 우리 홈페이지 찾아오시면 여러 가지 강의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 학기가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지요. 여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보고 수다를 떠는, 매주 영화를 상영하는데, 상영하는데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최재천 교수님께서 이번에 특강을 해주시는데요. 한 삼백 명 정도가 신청을 해줘서 야, 참 그 최재천 교수님의 인기를 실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이외에도 정말 많은 그런 강좌들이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 구독 신청은 하셨죠? 이번 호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어린이를 바라보는 시각을 한번 좀 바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호에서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